파이팅. 그러니까 양심이 없어, 양심이.
자, 2025년 자, 11월 10일 최고의 라이벌 이벤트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찬영 목사님 대 한정수 목사님의 대결입니다. 자, 한정수 목사님의 자, 서브로 시작하겠습니다. 빅! 자, 고공 서브를 택했습니다. 자, 1, 2, 타격. 자, 문제 없어요. 자, A, 아, 2, 일단은 넘어왔어요. 1, 2, 페인팅! 아, A 공략 성공하는, 자, 한정수 목사님, 아, A 공략 성공해서 첫 번째 득점을 가져갑니다. 자, 갤러리들은 한 20여 명이서 지금, 자, 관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서브! 1, 2. 자, 아, 페인트. 아, 페인팅 시도하다가, 자, 공을 맞히지를 못했어요. 자, 2대0. 자, 빅! 자, 강서브 그러나, 자, 아웃. 라인 아웃.
그러면 1,000원 먹으면 난
자, 2대1. 자, 김찬영 목사님의 서브.
1,000원 줘야지. 먹었으니까 딱.
자,
아니, 어쨌든 간에 본전이잖아, 반전.
1. 자, 타격. 1, 2. 타격. 아, 그러나 네트 맞고 떨어집니다. 자, 2점 앞서가는 한정수 목사님. 자, 서브입니다. 자, 강력한 서브가 주목입니다. 자, 헤딩. 조금 길었는데요. 투타치로. 그러나 한정수 목사님 잘 잡았어요, 일단. 자, C로. 자, 1, 2. 아, 2로 타격. 아, 상당합니다, 지금. 1, 2, 3 타격. 자, 문제 없어요. 2.
옛날보다 엄청 좋아.
자, 타격. 아하.
왼발이
자, 대응하지 못하는 김찬영 고수님.
왼발이 약해요, 왼발이.
자, 4대1을 허용했어요. 자, 스코어는 4대1.
자, 한정수 목사님의 서브입니다. 빅!
명훈이 후회한다고요, 명훈이 후회해.
자, 고공 서브. 자, 헤딩. One, two. 아, 조금 센데요. 그러나 in 들어왔어요. 일단 one, two. 타격. 오, 굉장한 공격. 오. <laughs> 아, A로 강하게 꺾어서 타격한 공이 자, 상대방의 A에 정확하게 꽂혀서 득점을 시도했습니다. 자, 서브. One, two.
아니 근데 완열이 형 왜 안 오죠?
자, 타격. 자, 헤딩 리시브 좋고요. 자, two. 아, 세컨 볼이 길었어요. 아, 세컨 볼이 길었어요. 5대2. 자, 김찬영 목사님의 서브입니다. 자, 준비, 빅. 자, 길었어요. 일단은 one, two. 아, 잘 받았네요. 자, <laughs> One, two.
요쪽이다, 요쪽.
타격 페인팅. 아, A로 제껴서 득점하는 자, 김찬영 목사님.
아이고, 죄송합니다. 꼭 저거 맞추려면 안 맞아요.
일부러 그랬지?
꼭 절로 차면 되겠다.
자, 김찬영 목사님의 서브.
잠깐.
자, 빅.
잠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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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수가
뭐야?
왜 갑자기 선수가 나와?
아예.
갑자기 선수가 아니 왜 갑자기 선수가 나와?
<laughs>
기관이야? 기관이야?
여유 좀 잡아볼까?
자, 우리 갤러리 분들이 장황하게 지금 구경을 관전을 하고 있습니다.
까마귀하고 까치가 그냥 비둘기.
자, 5대3에서 김찬영 목사님의 서브.
여기 동골매가 한 마리 와야 돼.
자, 좋아요. 헤딩. 와, nice play. Two. 자, 안 넘어갔어요. 안 넘어갔어요. 아, 5대4.
저거 매예요, 매. 저거 매죠? 나는 게 매야.
그래, 걔가 있어야 저 비둘기
와. 매가 있네.
자, 이 여월구장 위에는 지금 매가 날아다니고 까마귀가 날고, 야, 지금 정말 비둘기도 날고, 아, 천년 자연구장입니다. 자, 헤딩. 자, 아, 오버. 오버, 오버, 오버.
비둘기나 매는 이러고 있잖아.
5대5.
넘어가기 전에 빨리.
자, 스코어는 현재 5대5. 자, 빅.
자, 고공 서브 들어왔어요. One, two. 아, two로 잘 넘겼어요.
있어요.
자, two. 김찬영 목사님. 아, 상공이 네트 말고 네트 맞고 넘어왔어요. 자. <laughs>
아유, 너무 재밌다.
자, 역전을 만들어 놓은, 자, 우리 김찬영 고수님. 자, 빅. 자, 서브. 자, 헤딩. 좋아요. Two. 타격. 자, 잘 받았습니다. Two. 자, 리시브 좋은데요. 일단은, 아하, 뒤로 빠졌어요. 5대 7.
자네가 기대를 어긋나게 안 하네.
야, 너 성경이 말고 막 올려.
5대 7.
다 올려놨잖아.
자, 빅.
다 올려놨어.
보는 눈이 없네. 보는 눈이 없네.
자, 롱 서브. 자, 헤딩 이번엔 좋았어요. Two. 과연 방향은 안정적으로 A 득점 성공하는, 자, 한정수 목사님 딱 선에 가늘게 물었어요.
이야, 뭐 쌍둥이도 있어.
자, 빅. 자, 강한 서브.
바둥이야.
자, 헤딩. Two. 타격. 아, 이번에는
완전 여유네.
김찬영 고수님의 좌측 좌수비를 향한 C 공격이
약간 복수심이 있나 보다.
리시브하기에 굉장히 어렵게 들어갔습니다.
져가지고.
자, 6대 8.
복수전이야? 8대 6. 8대 6.
응?
8대 6?
내가 한 5분 후에 다시 전화드릴게.
아, 어제 하늘공 갔다 왔네.
어디?
자, 잠시만 브레이크.
상암동?
자, 빅.
그거밖에 뭐 없잖아.
자, 공서브. 자, 리시브 좋아요. Two. 자, 이번에 득점. 자, 6, 8대 7.
87 체인지.
<laughs>
진작에 체인지했어야 했는데. 아까 8대
아, 코트 체인지. 예. 자, 후반전 코트 체인지를 택했습니다.
선수 보호 차원에서 물 한 모금.
아, 예. 두 분 다 물 한 모금 하세요.
과일 먹어도 돼. 여물 먹어도 돼. <laughs> 아, 말이 여물 먹어도 된다. 여기 여물 있잖아. 여물을 먹어야지 말이.
자, 즐겁게 관전하는 우리 갤러리 분들, 예.
물 먹는 것보다 여물을 먹어야 돼.
양쪽에, 자, 많은 갤러리 분들이 지금 포진해 있습니다.
여물 먹으면 안 돼.
자, 매일매일 즐거운 여월 구장입니다. 자, 후반전. 자,
보고 싶었다고.
아니, 형님 왜 안 오세요?
전화를 해가지고.
8대7.
명훈이가
왜 안 오셔?
자, 빅. 빅.
예.
공사가 다 망하시고.
자, 서브 헤딩 조금 길었는데. 자, 야, 가볍게 제끼는, 자, 김찬영 고수님. 아, 빨라요. 아.
베른의 종마가 왔어요. 종마.
자, 아, 어서오세요. 자, 빅.
베른의 종마가 왔어요.
자,
유명호 대 김현자.
Two. 아, 좋아요. 아, 조금 약하게 꺾었네요. 아, 각이 좀 무졌어요, 방금은. 타격. 자, 몰고 옵니다. Two. 아, 예측 못한 C로. <laughs> 아,
삐까삐까하네.
자, 9대8. 자, 한정수 목사님이, 아, 방금은 예측 못한 C를 공략을 했습니다. 자, 빅. 자, 롱 서브. 자, one, two, 타격. 자, 잘 받았어요. 자, 오, 삐끗하면서도 정확하게 일단 타격을 했어요. Two, 페인팅. 아하.
세만이었으면 받았다.
자, 페인팅에, 자, 한 점을 내주는 한정수 목사님. 자, 10대 8.
제발 상기도 받아.
자, 김찬영 목사님의 서브 빅.
안 열으면 안 돼요.
자, 00 서브.
진수형한테도 졌는데 뭐.
자, one. 자, 문제 없어요. Two, 아웃.
거기서 문제가 생긴
아,
상기 털렸다.
자, 초구는 잘 받았었는데, 자, 빅. 자, 공서브 one. 좋아요. Two, 찬스를 잡았는데요. 일단은, 오, 나이스 페인팅.
많이 해봐가지고 이제 요령이
아, 가볍게 B를 공략해서 이번에는 득점을 했어요. 자,
9대1.
응, 두 개 차이.
자, 한정수 목사님 서버 빅. 자, 좋아요. 서버 1, 2. 타격 1, 2. 자, 차, 와, 몰았어요. 야, 나이스 플레이.
1대 0, 1대 0.
자, 멋진 타격으로 자, 한 점 차로 압박을 해 들어갑니다.
1대 0.
자, 이 갤러리 분들이 양진역에 다 이게 닭 양지 찾듯이 양지에 지금 다 몰려 있습니다. 자, 빅. 오, 나이스 서브. 1, 2, 3. 아, 오! <laughs> 아, 원타치로 들어갔는데, 아, 아쉽습니다. 12대 10. 자, 김찬영 목사님 서브. 자, 고공 서브. 자, 1, 2. 아하. 공에 대한 집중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기울었어, 기울었어.
자, 13대 10. 자,
두 개랑 족구할 때가 제일 행복해.
1대1 조건은 1대1 조건은 아무도 예측을 못합니다. 석점차는. 자, 금방 엎어질 수 있어요.
역시나가.
1, 문제 없어요. 2, 잘 몰았고, 득점! 이야. 아, 방금은 오버 없이 찾기 힘든 공을 빠르게 타치해서 득점을 했어요. 자, 빅. 자, 1,
보잖아, 이다.
2.
아유, 3대 1이야.
타격! 그러나! 아하. 자, 강하게 A를 꺾으려고 하다가 네트에 걸리고 말았어요. 13대 12. 자, 한정수 목사님의 서버. 자, 강하게 넣었는데요. 자, 2. 자, 넘어갔어요.
아우.
오버라고?
오버 아니라고.
오버 아니야. 오버 아니야.
4대2, 4대2.
아, 저 어르신이 저쪽에서 그런 거 아니야?
자, 14대 12.
아, 5번인데 분명히. 오버 같았는데?
14대 12.
아니야.
오버 아니었어. 자, 빅.
자, 리플레이 한번 해봐야 돼요. 리플레이.
자, 1. 아유, 끝난 거 아니야?
야.
<laughs> 뭔 내 터치야?
내 타치, 내 타치.
전혀 내 터치 아닌 거를.
상봉이 나온 다음에 해요.
아, 내 터치 아니야.
아이, 끝났어, 끝났어.
아, 아니야.
심판이 그건 알아서 판정해. 그 갤러리가 그거 알아서 할 일이 아니야. 심판이.
갤러리가 아니라 다면서 다 떼니까.
그거 네트 맞아.
자,
심판이 알아서 해주는 거야.
맞았다니까.
그걸 다 알아서 해.
태훈 형 내 타치지 그거.
아니다.
원래 네트야.
자, 빅.
심판이 알아서 보는 거지 왜 그래요?
자, 1, 2. 야. 자, 1, Two. 아하, 매치 포인트 14대 14.
골드야.
<laughs> 자, 14대 14.
막 달려갖고 다 떼니까 네트가.
지금 주부심이 다 있으니까. 주부심이 있으니까. 자, 끝났어. 빨리 넘어가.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자, 삑.
야, 그럼 경기장 안 되는 거지.
아이, 그 심판이 다 알아서 하는 거지. 뭐. 갤러리가 아무리 얘기해봐 필요가 없어. 와, 끝났다.
자, 방금, 자, 잠시만.
세이프.
아니, 이제 저
야, 중요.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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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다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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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방금 어떻게 봤어요? 방금 어떻게 봤어요?
야, 봐봐. 이걸 봐, 이걸 봐.
아니야, 이거 아니야, 세이브 이거.
선 밖으로. 야, 심판 합의심 해잖아.
아이, 잠시만. 아, 자, 판단하겠습니다. 노카운트.
심판님이 판단하세요, 그거는.
노카운트. 나는 in으로 봤고 여기는 아웃으로 봤으니까.
아니.
아니, 그러니까 주부심이 의견이 달라. 아, 빨리 노카운트 해라고.
저기다 걸었는데 당연히 아웃으로 보지. 그리고 이거 내 타치한 걸 왜 안 봤어요?
그걸 못 봤어.
에이.
아, 진짜.
아니, 치고 이미
자, 빨리 선수 들어가세요. 노카운트 방금.
아니, 그 돈 건 사람이 거기 부심.
아, 나는 in으로 봤고 저기는 아웃으로 봤으니까 노카운트 한다고.
당연히 건 사람이
자, 자, 잠시만.
파이팅 하고.
자, 플레이 들어갑니다.
골드다.
삑. 자, one, two,
원심 딱 정하면 끝나는 건데.
Three. 자, 삐빅. 김찬영 목사님 승.
끝나서 경기였어요.
아니, 그건 원심이 주심이 알아서 판단하는 거지.